너무 좋네요. 또 오늘 추수감사절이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섬겨주셔서 이렇게 이 앞에도 너무 풍성하게 이렇게 꾸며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추수감사절은 성경에 명시적으로 추수감사절이라고 이렇게 써있는 절기는 없습니다. 이 추수감사절하고 굉장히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절기는 있는데 그것이 구약에 나오는 3대 절기 중에 하나인 초막절입니다. 우리가 이 초막절을 통해서 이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되새기고 우리가 왜 이 추수감사절 헌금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이날 감사를 해야 하는 것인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수감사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마 목사로서 이 설교하기 어려운, 가장 어려운 주제가 있다면 굉장히 신학적으로 어려운 그런 주제가 아니라 아마 헌금에 대한 설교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 헌금 설교를 하게 되면 많은 성도들이 그 설교에 대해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설교에 대해서 오해를 하거나 아니면 시험에 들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이 설교하는 사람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아라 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설교를 하려는 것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읽어보면, 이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잘 따라가다 보면 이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에게 예물을 드려라 라는 데에서 끝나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 너희가 왜 예물을 드리는 것인지, 너희가 받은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한다, 생각해보고 감사해야 한다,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서 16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초막절, 그러니까 절기에, 이 세 가지 절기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나올 때, 하나님을 만날 때에는 너희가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날 때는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주신 복에 따라서 너희가 그 힘대로 그 예물을 준비해서 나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돈이 필요하신 분도 아니시고 하나님께서는 재물이 필요하신 분도 아니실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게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일까요?
먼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 이유는 우리가 빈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의 손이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너희의 손은 빈손일 수가 없다. 너희는 빈손으로 나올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 말씀 너희가 빈손으로 나오지 말아라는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이 초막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단락은 세 개의 절기를 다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단락은 이 초막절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단락인데 이 초막절에는 여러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이 초막절의 다른 이름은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이 수장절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세 개죠. 초막절, 장막절, 그리고 수장절, 이 모두 같은 이 추수를 하는 절기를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초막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뭐냐면 말 그대로 초막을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추수하는 이 날에 추수를 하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날에 걸쳐서 추수를 하는데 이 추수를 하는 일꾼들이 집에 갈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집에 왔다 갔다 하면서 추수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추수하는 곳 옆에 초막을 지어놓고 그 초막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추수를 했던 그 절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초막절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장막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비슷해요. 장막이라는 것은 텐트를 치는 것과 비슷한데 그 장막을 그 옆에 쳐놨기 때문에 장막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수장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수장, 이 거두어서 곡식을 거두어서 저장해 놓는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에는 단순히 우리가 추수하기 위해 초막을 쳤다라는 것 외에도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이 광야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을 치며 살았던 것을 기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는 이 광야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그 어려움 가운데 살았고 초막에서 살면서 그 손에 아무것도 없이 빈손이었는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우리가 추수를 하면서 똑같은 초막인데 이번에는 빈손이 아니라 우리의 손이 가득 채워지게 되는 그런 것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23장 42절에서 43절에 보면은 초막절에 대해 말씀하시며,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로 대대게 알게 하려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냐면, 너희가 정말 지금 기쁘지? 너희가 추수하는 지금 가장 기쁜 이때에 너희의 가장 힘들었던 때를 기억해라. 너희가 원래 어떤 운명에 처해졌어야만 마땅했는지 너희의 손이 비어 있었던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극적으로 바꾸신 분, 그것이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초막절에 가장 중요한 의미가 있다면, 원래 우리의 손이 비어 있었지만 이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애굽 땅에서 건짐을 받았고, 우리가 그래서 이 손이 가득 채워졌으니 이 가득 채워진 이 손을 나의 손으로 얻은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너의 손으로 얻은 것이 아니니 이것을 너희의 이웃과 함께 나누고 하나님께 나아올 때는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고백을 하기 위해 그 일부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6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에게 복을 많이 받은 걸 너희가 믿는다면, 너희가 진짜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상대적으로 하나님에게 복을 덜 받은 것처럼 보이는 저 사람들과 그 기쁨을 함께 나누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다른 사람과 이 풍성함을 나누는 것의 배경에는 어떤 믿음이 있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얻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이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가 고생해서 얻은 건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이 많은 것들을 거두었는데 내가 이걸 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줘야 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나의 소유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라고 믿고 있고, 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잠시 맡아두고 있는 청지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믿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함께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신명기서 16장의 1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희가 절기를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택하신 곳이라는 곳이 가장 먼저 나와요. 이 본문에 해당하는 단락에는 두 번 나오고 있는데, 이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절기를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임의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내가 그냥 저기에서 드리고 싶어, 내가 편한 곳에서 드리고 싶어 라고 해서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하나님의 질서에 따른 곳, 그 거룩한 곳에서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 어딜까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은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다시피 하나님의 성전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의미하는 것은 그곳에 하나님의 이름이 머물러 있는 곳입니다. 신명기서 12장 5절 말씀을 보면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가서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머물러 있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조금만 더 넘어가 보면 신명기 12장 11절 말씀에도 똑같은 비슷한 말씀이 반복돼서 나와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너희가 서원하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이 있는데 그곳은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고 하나님께서 머무는 곳, 그곳이 성전, 거룩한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장소가 거룩한 이유는, 그 장소가 택함을 받은 이유는 그 건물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신명기서 16장 15절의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이 말씀, 이 15절의 말씀은요, 이 말씀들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기 바로 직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냐면요, 너희가 빈손으로 나오지 마, 너희가 무언가를 가지고 나오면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었으니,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 것이니 너희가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복을 받았다면, 너희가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받았다고 믿는다면, 너희가 그 복에 따라, 너희가 받은 복에 따라서 너희가 그것을 예물로 가지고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얼마를 가지고 나왔냐가 아닙니다. 너희가 많이 받았으면 많이 가지고 나오고 적게 받았으면 적게 가지고 나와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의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있느냐, 너희가 그 마음을 가지고 나오고 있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기 때문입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드리는 말씀 때문에 내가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이 복을 주지 않으시나? 말이 이상한데 라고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여러분 헌신하는 그 봉사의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 투자 한번 해보십시오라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말라기서 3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 십일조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꼭 그렇게 보이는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한번 시험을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 말씀은 투자하면, 너희가 한번 하나님에게 투자해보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수익금을 주실 거야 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 말라기서의 맥락에서 이 말씀은 왜 나온 것이냐면, 하나님의 것을 강탈한 자들에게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훔쳐갈 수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신데 너희가 하나님에게서 복을 찾지 않고 어떻게 다른 것에서 복을 찾으려고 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하고 계시는 그 말씀이지, 너희가 투자 한번 해봐라 라는 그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복을 주시는 그 분이라는 것을 너희가 잊지 말라고 가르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에게 나의 마음을 드리고 있느냐, 내가 얼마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에 보면 마가복음 12장 43절과 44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 가난한 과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 자기의 모든 소유, 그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보다 많은 것을 넣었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바꾸어서 생각을 해보면요, 이 과부가 두 렙돈을, 자기가 가진 모두를 하나님에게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의 두 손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진 것을 하나님에게 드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고린도후서 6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에게는 두 렙돈밖에 없었어요. 두 렙돈밖에 없었고 그것을 하나님에게 다 드려버렸지만 그녀에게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 아니라 그녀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던 자라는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가진 재산을 다 헌금으로 드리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 마음이 중요한 것이지 액수가 중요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헌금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금을 할 때에는 너희가 강제로 하지 말고 너희의 마음에 정해놓고 그 정한 대로 너희의 마음을 하나님에게 드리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너희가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라고 여기에서 끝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다음 절에 이어서 17절 말씀을 보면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에 따라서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헌금을 하기 전에, 하나님에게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물어야만 하는 질문이 있다면 내가 오늘 얼마를 헌금할까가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에게 얼마를 받았는가입니다. 내가 얼마를 할까에 우리가 헌금을 할 때 집중하게 되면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의 기쁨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적은 금액을 하나님에게 드려도 되는 것일까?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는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얼마를 받았는가에 집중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얼마를 받았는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묵상한 후에 하나님에게 드리게 되면 내가 진정한 기쁨으로서 하나님에게 예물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초막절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초막절에 하나님의 택하신 곳에서 너희가 나 하나님을 만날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각자 받은 복에 따라 힘대로 그렇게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택하신 곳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의 의미가 나중에 이 신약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로 변하게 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라고 약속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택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에 그 직접 그분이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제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분으로 그렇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택하신 곳에서 택하신 분으로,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이 머물러 있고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초막절과 예수 그리스도가 연결되는 것은 단순히 성전만이 아닙니다. 이 초막절이라는 말 그대로, 장막절이라는 말 이름의 그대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이 땅 가운데 장막의 육신의 장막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거하심에라는 단어는 이 직역하게 되면 장막을 치심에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장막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써 우리의 손을 가득 채워주십니다. 그분 스스로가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그분이 우리의 추수가 되어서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에 머무르게 되면 우리가 가득 채워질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가라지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비어있는 가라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알곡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우리의 초막은 이 광야에 세워진 초막이었고 우리는 그곳에서 떠돌다가 빈손으로 죽게 될 운명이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졌고 우리의 손이 가득 채워졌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축복이고, 이 축복을 우리가 이미 받았기 때문에, 너희의 손이 이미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너희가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 너희가 그 축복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고 너희가 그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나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면 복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복을 많이 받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그렇다면 그 누구의 손도 비어있지 않습니다. 나 그 누구도 나는 하나님 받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하나님에게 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나는 빈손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양대가 얘기했던 것처럼, 찬양대가 찬양했던 것처럼 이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인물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페니 크로스비라는 사람입니다. 이 페니 크로스비라는 사람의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되냐면, 이분이 처음에 세상에 태어났을 때 태어난 지 6주 만에 자기의 모든 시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여인의 아버지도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버지도 없이 시각장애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그녀에게 얼마나 힘들었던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찬양을 쓰는데 몇 곡의 찬양을 쓰냐면 무려 8,000곡의 찬양을 썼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분이 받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지 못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분은 마치 자기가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자기가 가장 큰 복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찬양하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쓴 찬송가 중에 굉장히 유명한 곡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Blessed Assurance, Jesus is Mine 이라는 찬양입니다. 직역을 하면 나의 복된 확신, 예수는 나의 것입니다 라는 그런 찬양입니다. 이 한국 찬송가에도 이 찬양이 실려 있는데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고 계시는 찬양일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라는 그 찬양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드리고 우리가 빈손으로 나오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크로스비가 찬양했던 것처럼 나는 예수로 충만합니다. 나는 비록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지만, 나는 앞을 보지 못하면서 살아가지만 이미 하늘의 영광을 보고 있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것이 나의 간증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그런 새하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았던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제 그 빈손을 가득 채워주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를 드리는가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얼마를 받았는가에 초점을 맞추게 하시고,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받은 복에 따라 기쁨으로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